고난이도 문항 및 초고난이도 문항은 전제, 조건, 결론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조건은 핵심적인 전제, 즉 문제의 키를 쥐고 있는 전제입니다. 조건의 해석에 중점을 두면서 전제, 조건, 결론 간의 소통을 유지하고 결론의 형태에 각별한 초점을 맞춰서 소통하는 능력이 귀결력입니다. 이러한 귀결력 향상 훈련을 통해서 초고난이도 문항이 완벽하게 정복이 됩니다. 나유타공방의 수업은 귀결력 향상 훈련을 통해서 초고난이도 문항을 완벽하게 정복하는 솔루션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풀이 과정은 음성 해설이 필요 없을 정도로 눈으로 확인하면서 숫자의 언어가 수학적 학문의 체계로 뇌 실시간으로 축적되게 하는 고농축 형상화 풀이법으로서 학습자를 고지에서 문항의 지형지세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게 하는 출제자 시점의 사고를 제공하는 과정이 될 것을 확신합니다. 결론이 e의 지수 형태가 포함된 함수를 적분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주어진 전제들을 지수로 표현하는 소통을 해야 합니다. Fx에 관한 식을 a라 두고 F1은 4ln2, F1은 ln 16, 진수 16은 1을 밑으로 하는 F1, 16은 1을 밑으로 하는 F1. GX를 포함하고 있는 두 전제들과 GX를 포함하고 있는 A를 소통해보면 GX의 표현이 필요합니다. A에서 진수는 e를 밑으로 하는 fx, e를 밑으로 하는 fx, gx는 e의 fx 플러스 x, f prime x, e의 fx. 이 gx의 표현을 끝으로 전제 조건 결론의 이 전제 조건 결론 간의 소통이 완료되었습니다.
이 이후의 과정은 대입, 계산, 결론 도출의 단순한 산술 과정입니다. Gx의 적분식에 gx를 대입하면 부분적분을 통해서 계산하게 되면, 단순 계산하게 되면 e의 f2는 25가 나오고 gx의 적분식에 gx를 대입하면 또 부분적분이 되는데 단순 계산입니다. 여기에서 xgx 이 피적분 함수 때문에 그거로 인해서 결론인 integral 1에서 2까지 x efx dx가 출현해서 계산만 하면 이 파란 별표의 결론의 형태들을 산술 계산만 하면 답이 31이 됩니다. 이상입니다.